안녕하세요. 리와인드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의 숨은 기능 2탄 펑 만들기와 메시지 예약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펑 만들기입니다. 펑 만들기 기능은 인스타의 스토리 기능과 동일하게 자신의 기분, 상태를 표현할 수 있고 24시간 이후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동영상 또는 사진을 사용해 좋은 글귀를 적으셔도 됩니다. 펑 만들기는 친구 목록에서 상단에 펑 만들기 플러스를 클릭합니다. 자유롭게 표현해보세요. 24시간 후에 펑 돼요 라고 나와 있는 문구를 터치해 입력하고 싶은 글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싶은 사진 또는 동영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배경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입력하신 글은 색깔 대화창, 글씨체, 가운데 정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모티콘을 사용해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모든 부분을 입력하셨다면 공개 범위 설정을 선택합니다. 전체 친구 혹은 선택 친구를 선택 후 공유하기를 누릅니다. 두 번째 기능은 메시지 예약하기입니다. 일적으로나 밤늦은 시간에 카톡을 보내야 할 때 있으시죠? 이럴 때 예약 메시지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톡방으로 들어가 왼쪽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예약 메시지 버튼을 누릅니다. 메시지를 예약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나오면 내용을 입력하고 날짜를 선택하고 등록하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예약 보기 목록을 누르면 일정 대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예약 메시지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예약 메시지 기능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예약해서 보내세요. 오늘 살펴본 카카오톡의 숨은 기능을 통해 스마트한 시대, 더욱 스마트한 소통으로 활력 넘치는 생활이 되시기 바라며 트렌드에 앞서가는 부모님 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을 위한 최고의 효도 선물이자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시는 최고의 유산. 리와인드로 부모님의 사랑을 전하세요.